제목, 세균과 세포 함께 숨 쉬다. 세상은 혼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작은 세포도 둘이서 시작했습니다. 한쪽은 먹을 걸 주고 한쪽은 숨을 주었죠. 그들이 함께 살기로 결심한 순간 생명은 처음으로 강해졌습니다. 유인균도 그렇습니다. 혼자선 살지 않습니다. 항아리 속에서 다른 균들과 어깨를 나눕니다. 누군가는 산소를 만들고 누군가는 맛을 빚습니다. 그 작은 협력이 세상을 향기로 익힙니다. 공생이란 살아남는 지혜이자 살아가는 예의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강한 사람은 끝내 외롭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견디며 서로의 부족함을 메워야 삶이 익습니다. 유인균은 그걸 몸으로 가르쳐줍니다. 작은 세균 하나가 세포를 품었듯 우리도 서로를 품을 때 비로소 완전해집니다. 공생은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리고 발효는 그 사랑의 향기입니다. 행복한 발효 세상, 유인균, 유원플러스균.